안녕하세요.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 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입니다. 누나분들, 제가요 집에 가다가 지금 퇴근길인데, 지금 몇 시지? 다섯 시 오십사 분이요. 퇴근길인데 이 길을 맨날 누나분들한테 찍어드려야 되겠다 찍어드려야겠다 하면서 못 찍었는데 오늘 한번 찍어드리려고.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길을 가에 제가 이렇게 출근을 여기로 쭉 하는 거예요. 지금 퇴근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누나분들한테 짧은 동영상으로 이렇게 지금 샤스타 데이지 등등등 이렇게 이제 봄이라 막 사방에 꽃이 막 피는 거예요. 이쪽 이렇게 내려가면서 찍는 것보다 올라가면서 찍어야 되는데, 요게 미국 미-, 산딸나무인데 이렇게 분홍 산딸나무하고 하얀 산딸나무인데 예쁘더라고요. 저희 동네에요. 저기 보이는 게 청자박물관이요. 짧은 동영상이에요. 그냥 가다가 누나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졌네, 많이. 산딸나무도 지고 그냥 이게, 이게 아침에 여기를 슉 가는 게 제가 그냥 가면 제가 저쪽 집도 이쁘게 잘 꾸며놨는데 별거 아니지만 또 이렇게 별거 아니지만 가면서 이렇게 눈을 딱 호강할 때가 있잖아요. 지금 이제 샤스타 데이지 잠깐 폈어요. 그리고 여기 말고 또 조금 아주 한 오 미터 예쁘게 심은 데 있거든요. 동네 아줌마가. 근데 이제 거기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자-, 지나가, 좀 이따 퇴근길이니까 한번 거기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제가 여기 왔어요. 시동도 끄고. 여기가 맨날 또 제가 다니면서 맨날 퇴근길에, 아니 출근길에 지나가는데 곧 있으면 이제 여기 그거 해요. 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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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벼농사 모심기. 아주머니가 여기다 일일이 물을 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뻐가지고 한번 찍어보러 왔어요. 장미인가? 장미 삽목했나 보다. 패랭인가 봐요, 패랭이. 오, 예쁘세요. 향 달맞이 것도 낮달맞이도 나름 심고, 요 뭐야, 하여튼 조그만 데다가 심을 건 다 심었네. 뭐야, 붓, 붓꽃도 심고, 이거 수레국화도 심고, 이거 뭐야, 이거 이제 이, 심을 것도 다 심었네. 매발톱도 심고, 요 밑에도 제가, 오, 그냥 나름 그냥 꽉 나름 눈이, 그래 제가 가다가 여기를 몇 번 찍고 싶었는데 예쁘죠? 그냥 길가에서 그냥 어떻게 보면 좀 꽃 좋아하시는 분이 한 거야. 제가 가지고 퇴근길에 차, 차 있잖아요. 저기 차 쫙 한번 이렇게 찍어드리고 싶었어. 나도 보고 싶고. 근데 이게 일일이 물을 주시더라고, 이분이. 누나분들, 짧은 영상이에요. 그냥 누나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즘에 누나분들이 저를 너무 많이 예뻐해 주셔가지고 제가 와이프한테 힘이 나요. 고맙습니다, 누나분들. 항상 행복하세요. 여기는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요. 네, 고맙습니다.